그러니까 남편 퇴직을 고민하는 게 아니라 당신 삶을 스스로 주체적으로 세팅을 해야 된다라는 거, 그게 이제 그래서 시월 달부터 하게 된 거죠. 결국은 내가 잘 살아가는, 주체적으로 잘 살아가는 삶이잖아요. 내가 바로 설 때 남편도 바로 설 수 있고, 그런데 내가 자꾸 기대고 싶으면 남편도 이렇게 넘어지잖아요. <laughs> 남편, 남편도 힘이 없을 때는 그러면 좀 기댈 수도 있어야 되는데 그런 걸 생각을 잘 못하죠. 왜냐하면 제가 요 약초 교실도 이렇게 여기서도 배울 때가 있었는데 그, 그분, 거기서 같이 배우는 분 한, 한 분도 자기 마누라가 자꾸 돈을 벌어오라 그런대요. 그럴 때 그 사람 모습을 보니까 막 날개가 꺾인 것 같이 막 좀 힘이 없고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어머, 내 남편도 그렇, 그런 모습이지 않을까. 내가 아침에 만약에 돈을 벌어오고, 벌어오라고 그렇게 강요를 하거나 아니면 은근한 압박을 줬을 때 남편은 저렇게 어깨가 힘없지 않았을까라고 이제 객관적으로 보게 되는 거죠. 같이 공부를 하면서 그런 남편과 비슷한 사람을 가까이 두고 제가 그럴 때 되게 부끄럽고 미안해가지고 <laughs> 네, 저도 답답한 거예요. 이제 그 퇴직하고 일 년이 됐는데 아무것도 뭐, 뭐 앞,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고, 그래서 이제 약간의 우울감도 있고, 이걸 그 이제 퇴직 후 같이 가, 집에 있으니까 이 시간을 어떻게 보내야 될까 하고 되게 답답한 마음에 이제 여기 인생 설계 상담이라고 찾아왔었거든요. 그러니까 당신이 남편을 바꾸지는 못한다. 그렇지만 당신 자신이 변화, 변화가 될 수는 있다. 그럼 당신이 뭘 원하느냐, 뭘 하기를 좋아하느냐, 그렇게 그 상담하시는 분이 저한테 물었어요. 그래서 아, 저는 강의를 하고 싶다고. 그러면 여기서 열린 학교가 있으니까 강의를 해보는 게 어떠냐고. 그런데 어, 제가 그럼 동의보감 내용을 배웠으니까, 그리고 이제 약초도 재배하니까 그쪽으로 그럼 강의를 하면 되겠다. 그러면 팔 강을 한번 만들어 봐라고. 이제 그 선생님이 이제 그 선생님도 스마트폰으로 강의를 하시는 분이었어요. 그래서 그게 계기가 돼서 이제 제가 열린 학교 강사를 하게 된 거죠. 이제 남편은 남편의 삶이고 나는 나의 삶을 찾아야 되겠다는 그런, 예, 이제 그런 마음이 생겼죠. 요즘 최근에 팔월 달 들어서 바뀐 점이 이제 그 일을 하게 됐어요. 어떤 일을 하게 되면 육체노동을 하게 됐는데, 그러니까 저는 그게 혁명이라고 생각해요. 다른 게 혁명이, 사소한 것이 변하는 게 저는 혁명이라고 생각하거든요.
근데 그 사소한 게 변하기까지가 이 년이 걸렸는 거죠. 예. 최근에 제가 한번 또 푸시를 했어요. <laughs> 이제 만 이 년이 됐는데 당신 뭘 하고 싶으냐고. 그러니까 뭐 말씀은 없, 말은 없죠. 근데 이제 또 여러분들 자극을 받고 혼자서도 생각해 보셨겠죠. 근데 마침 그 친구분이 이제 팔월 초에 그때 전화가 와가지고 그렇게 고민하고 있는 차에 전화가 왔으니까 그래도 쉽게 오케이 하기는 힘들었을 것 같은데, 그래서 이제 남편을 제가 뭐랄까 존경한다 그럴까? 아, 이렇게 바뀔 수도 있구나 사람이. 그러니까 그전에는 그렇게 뭐 이제 뭐 동생이 여동생이 아, 오빠 뭐 해? 뭐 주유소에서 알바라도 해야 되지 않아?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도 뭐 그에 대한 대답은 안 했거든요. 아파트 삼십칠 평에서 조그마한 빌라로 이사를 가요. 그 결정하기까지 저도 되게 고민을 했었거든요. 그리고 남편한테도 이제 자꾸 의견을 물어봤는데 남편이 처음엔 절대 안 된다 그랬어요. 자기가 살아온 그게 있잖아요. 그리고 뭐 외국에 있을 때는 집도 큰 것도 있었고 뭐 있었는데 그게 안 변하고 싶어 하는 모습이잖아요. 근데 그 그러면 집을 우리 아파트를 전세를 주고 거기서 나오는 돈을 얼마를 갖고 뭐 오피스텔을 해가지고 어 월세를 받자. 그래서 그, 그 구조를 바꾸기 위해서 제가 이제 아, 빌라를 조그마한 데를 가는데, 제가 지금 정리를 하다 보니까 이게 정말 가지를, 그러니까 팔다리를 자르는 것 같은 그런 고통이라고, 그러니까 마음의 고통이 오는 거죠. 왜냐하면 그 아끼던 물건을 다 버려야 되는 거예요. 아무데도 놔둘 데가 없어요. 그게 이제 큰 변화, 제가 물리적으로 큰 변화를 줬어요. 왜? 그때 제가 그 결정할 때는 남편이 아무 일도 하고 있지 않은 상태고, 지금 일도 알바 정도지 그게 무슨 큰 정규직이지는 않잖아요. 언제든지 그만둘 수 있는 거고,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나올 수 있는 월세가 나올 수 있는 걸 한 개라도 우리 만들자. 그래서 집을 줄인 거죠. 근데 그렇게 결정하기까지는 사실 뭐 회사 임원으로까지 있던 사람이 지금 우리는 차 없는 지가 이천십 년도부터 우리 차가 없거든요. 근데 그, 그동안에 뭐 이제 뭐 회사 차가 있기도 했지만 제가 차를 사지 말자고 적극적으로 얘기를 했어요. 그럼 서울에서는 차 없어도 살 수 있잖아요. 예. 그렇게 거품을 저는 빨리 뺐는데 제 생각은 저는 빨리 뺐다고 생각해요. 근데 남편은 이제 자기 뽀대가 있잖아요. 자기 가오가 있으니까 빨리 못 빼죠. <laughs> 퇴직금 다 까먹었잖아요. 만 이 년 동안 이제 다 까먹었으니까 <laughs> 이제 바닥까지 다 <laughs> 내려갔으니까 이제 다시 시작하는 수밖에 없죠. 네. 그래서 저도 이제 열심히 벌려고 하고 예. 그러니까 각자 가족들이 조금씩 조금씩 힘을 보태야지. 옛날에는 남편 혼자서 이제 다 벌었다 그러면 그게 왜 카프카의 변신에서 나오잖아요. 그 갑충이 된 아들. 그 사람 혼자서 다 책임지다가 그 아들이 이제 뭐야 벌레가 돼, 뭐야 이렇게 갑충이 되니까 가족들이 다 그냥 자기 일을 하러 나가게 <laughs> 되는 것처럼. 그러니까 어떤 한 사람이 그걸 못하면 이제 가족들이 이제 각자가 자기, 자기 삶을 또 살게 되는 계기가 되는 것 같아요.